여러분 안녕하세요. 핵심시사영어 오늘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번 선관위에서 사전투표 관련돼서 좀 그 운영하는 과정에서 부실 운영 관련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와서 예, 뭐 여러 가지 언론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관련된 영어 표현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그 선관위 사전선거 부실 관리의 총체적 문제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기사를 한번 보시면 여기 사진은 누군지 아시죠? 선관위원장 노태악 위원장입니다. 자, 1번. During the early voting process for South Korea's 21st presidential election, the National Election Commission once again came under fire for poor management. 자, 여기서부터 보실까요? 자, during 뭐 하는 기간 동안에, 자, 이거 첫 번째 영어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죠. During early voting process가 바로 이른 시간에 하는 voting process니까 사전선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나라에. 이렇게 이제 한국말로 사전선거인데요. 뭐 이거 갖다가 뭐 미리 한다라는 개념보다는 빨리 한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원어민한테 좀 이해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네요. Early voting process라고요. 자, 한국의 21대 대통령 선거를 위한 이런 과정에서 자, NEC가 바로 우리나라의 선관위죠. National Election Committee. 이 선관위가 once again 또다시, 그다음에 참 많이 쓰는 표현 영어에 come 동사 쓴 다음에 혹은 be동사 쓴 다음에 under fire란 말, 영어에 under fire, 불 아래에 들어가다. 이게 바로 크게 비평을 받다라는 표현입니다. Came under fire for 뭐에 대해서? poor management, 잘못된 부실 경영에 대해서, 부실 관리에 대해서 욕을 먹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죠. 한번 뭐 옛날에도 소쿠리 선거 논란도 있었기 때문에 on May 31, 아니 31, 31st, 31이 아니라 아이스크림 생각하다 보니까 on May 자, 31st. 자, 5월 31일 날, 자, 선관위 chairman인 노태악 chairman 그 선관위원장이 issued an apology. 자, 우리 issue 많이 배웠죠? issue 뭐 하라고 했어? 뭐를 발표하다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issued an apology. 사과를 발표했습니다. 자, issue하는 표현은 우리가 제가 수업 시간에 소개해드린 건 비자를 발급하다 할 때 issue visa를 했었고요. 또 뭐 했죠? 예, 무슨 폭풍, 호우 경보를 발령하다. 그때도 issue라는 표현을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issue라는 말, 어떤 내용을 바깥으로 발표하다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Issued an apology. 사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다음에 컴마 찍고 뭐 하면서? Acknowledging. 뭐에 대해서 인식하면서, 인지하면서입니다. 자, 뭘 인지했을까요? Some shortcoming in management. Shortcoming 뭐라고 배웠죠? Shortcoming이 부족이라는 뜻이에요. 영어 이 표현 보세요. Fall, 떨어지다. Fall short of 그러면 뭐뭐가 부족하다. 흔히 우리가 lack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어떤 명사가 부족하다 이렇게. 이게 lack, lack something 이렇게 쓴다고요. 뭐뭐가 부족하다. 자, 오늘 두 가지 표현 배웠습니다. Lack something, fall short of something. 그래서 shortcomings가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자, in management, 관리에서의 부족한 부분을 acknowledging 하면서 and 그리고 issued가 과거 동사니까 promised가 과거 동사, 두 번째 동사가 되겠죠. 뭘 약속했냐? Stricter oversight.
자, 엄격한 관리를 약속했다 할 때 영어식 표현은 뭐 당연하죠. 보다 더 엄격해야 된다는 게 상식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ER 붙이는 게 이게 뭐 나름대로 이제 영어식 표현입니다. Stricter. 한국말은 더욱더 엄격한이라고 말해도 되지만 그냥 엄격한이라고 해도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이 안엔 비교의 뉘앙스가 들어갔다는 게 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ER 붙이는 게 맞겠습니다. Oversight는 관리입니다. 뭐에 대해서? For the main election day. 바로 본투표일 날 더욱더 엄격한 관리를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예, 제대로 지켜질지 예, 별로 신뢰가 가지 않지만 아무튼 예, 두 번째. 자, 계속 이어서 가는 기사인데요. 요 사진은 여러분 보셨죠? 지난번 이번에 그 사전투표 서대문 지역인가요? 예, 투표용지 갖고 바깥으로 나가버렸죠. 예, 뭐 이분의 잘못도 있겠지만 뭐 관리를 제대로 못했으니까 뭐 뭣도 모르고 나갔다고 본인이 그랬으니까 예, 밥 먹고 와서 식사투표 뭐 이런 말이 요즘에 나오는데요. 자, 두 번째, however, 그러나 multiple incidents occurred during the two-day early voting period. 봐, 그러나 multiple 여러 가지의 사건이 occurred 발생하였습니다. During the two-day 바로 2일짜리, 2일짜리에 바로 사전투표 early voting period 간에 여러 가지 사건이 발생했다. In Seoul's 서대문 district, 서울의 서대문 그 투표 지역에서는 dozens of out of district voters, 영어 이 표현은 dozens of가 수십이란 뜻이고요. Out of 하면은 뭐뭐로 바깥이잖아요. Out of district 느낌 오죠? 그 지역 바깥에 바로 관외 지역을 얘기하는 거죠. 관외 지역 투표자들, out of district voter 이렇게 표현하네요. Out of district voter의 수십 명의 그런 사람들이 were seen, 목격되었습니다. 뭐 하고 있는 상태에서? waiting 하고 있는 상태가 목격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각동사라고 우리 들어보셨죠? 지각동사는 우리 잠깐만 한번 요거만 잠깐만 확인할게요. 나는 보았다. 그 남자가. 지각동사는 문법 뭐 나온다고 배웠죠? 동사 원형이나 ing가 나오는 게 지각동사 문법이에요. 그래서 수동태가 되면은 그 남자는 보여졌다. Were seen. 그 다음에 수동태가 되면은 원형이었던 건 사실 to부정사로 바뀝니다. 수동태가 되면은. 하지만 ing였던 건 그냥 ing가 돼요. 지각동사 문법에서. 그래서 능동일 때는 원형이나 ing를 쓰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가 될 때는 to부정사나 ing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were seen 다음에 waiting이 맞고 여기다 to wait 해도 맞습니다. 아시겠죠? 이건 좀 체크하셔야 됩니다. 중요하니까. 자, 기다리는 상황이 목격이 되었습니다. 어디에서? Outside polling station. Station이 어떤 장소란 뜻이니까 투표소 바깥에서 기다리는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그런데 holding 하면서 뭘 손에 들고 있냐면 이 사람이 their ballot. Ballot은 영어에 투표도 되고 투표 용지도 됩니다. 정확히 vote가 투표고 ballot도 투표고 근데 ballot은 투표 용지로 보통 많이 써요. Their ballot, 투표 용지를 들면서 그다음에 return, 이 사람이 돌아왔죠. 그다음에 envelope, envelope는 봉투죠, 이게. 오케이. 그러니까 자, 이게 아, 돌아왔다 동사가 아니고 holding 들고 있는데 첫 번째 뭘 들고 있죠? 그들의 예, ballot 투표 용지를 들고 있고 두 번째 return envelope이 하나의 명사가 되겠네요. 다시 이게 회송봉투라고 번역하면 되겠죠. 우리말로 회송봉투를 들고서 예, 서 있는 장면이 목격이 되었습니다. 예, 황당하다 이 얘기죠. 자, in 강남에서는 an election official was caught. 자, 선거 official이 관리니까 선거 담당하는 사무원 직원이 was caught. 잡혔고요. And was 동시에 들어가서 arrested. 체포되었습니다. 잡힌 다음에 arrest 체포되었다. For 무슨 혐의로? Casting a vote. 투표를 했다. 자, 오늘 표현 투표하다는 거 두 가지 외우세요. vote는요, for를 쓰고 사람을 써요. 누구에게 투표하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cast가 던진다는 뜻이거든요. Cast a vote to 누구누구에게 한 표를 던지다 이렇게 씁니다. Vote for somebody, cast a vote to somebody. 이게 투표하다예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체포되었죠? Casting a vote. 투표를 했다라는 이유로 체포되었죠. 근데 뭘 사용하면서? Using her husband ID. 바로 남편의 주민등록증을 이용해서 투표를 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자기가 한 번 더 했죠. 그래서 두 번 하다가 딱 걸려가지고 이번에 예, 공식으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그다음에 in 김포 and 부천에서는 pre-marked ballot, 이 두 지역에서 pre-marked 이미 표시된 투표 용지 from last year's legislative election. 그러니까 작년에 있었던 legislative가 입법이기 때문에 작년에 있던 국회의원 선거, 지역 선거 얘기하는 건데요. 그쪽 선거에서 미리 표시된 투표 용지가 were found 발견되었다. 그때 찍었던 용지가 발견되었다는 뜻이죠. In early voting ballot boxes. 어디에서? 사전투표의 voting 예, 선거함에서 선거함을 열었더니 그 안에 작년에 찍혔던 그것이 발견되었다. 예, 관리를 진짜 개똥으로 한 거죠, 완전히. 자, 세 번째 이제 총 정리하는 내용을 같이 보실까요? Experts argue, 전문가들이 주장하기를 that 뭐라고 주장하냐? These repeated incidents, 이렇게 반복되는 incident는 are not mere, mere는 뭐죠? 단순하다는 뜻이죠. 단순한 accident, 사건이 아니라 but stem from이 영어에 뭐뭐로부터 파생되어 온다는 뜻이에요. stem은 뭐라고 배웠냐면요. 나무의 줄기에서 파생, 큰 나무에서 파생되어 있는 줄기를 stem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stem이 줄기세포 할 때 줄기라는 뜻도 있고요. 명사로. 동사로 쓰면 어디서부터 파생되어 온다 이렇게 번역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stem from systematic flaw. flaw는 결함인데 구조적인 결함이라는 거죠. 예, 구조 자체가 결함이 있다. 그 다음에 요 표현을 보세요. 이게 complacency가 만족이기 때문에 이것이 뭐로 번역되냐면 그 유명한 무사안일주의라는 말 있죠, 여러분. 무사안일주의. 요게 영어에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무사안일주의. 그냥 대충 되겠지 뭐. 뭐 문제 생기겠어 하는 그런 말. Complacency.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and inadequate. 자, adequate가 적절한, inadequate는 부적절한이죠. 부적절한 oversight, 관리. Within 어디 안에서? The NEC 안에서. 이런 것 때문에 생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following. Following은 제가 그 따라가다라는 말도 있지만 following은 after라는 개념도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following the basket voting. 상징적인 말이니까 따옴표 찍은 거예요. 지난번에 있었던 소쿠리 투표 있잖아요. 소쿠리에 담아가지고 문제가 됐었는데 소위 말하는 소쿠리 투표 이후에 여기 그 controversy까지 해야겠네요. 논쟁. 3 years ago, 3년 전에 있었던 소쿠리 투표 논쟁 이후에 the public, 대중들은 is now raising concern. 참 많이 쓰는 표현이죠. 걱정하다 할 때 raise concern. 걱정을 드높이다. raise concern. raising concern. 현재 진행형. 뭐에 대해서 걱정을 더 높이고 있냐? Was being dubbed outside voting. 자, what is being dubbed가 영어의 dub가 뭐냐면요. 여기 dub이 누구를 뭐뭐라고 부르다, 칭하다 뜻이고요. 이게 사람을 뭐뭐라고 부르다 뜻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깨를 툭툭 치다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중세시대 때 기사들, 왕이 여기 사람이면 어깨를 툭툭 치면서 당신을 기사로 임명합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dub이 어깨를 툭툭 치다. 그러니까 뭐뭐라고 부르다 이런 뜻이에요. dub이. 그러니까 was being dubbed. 현재 뭐뭐라고 불리우는 것. 소위 말하는 또 재밌게 상징적 outside voting. 바로 외부 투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안 해서 해야 되는데 투표용지 왔다 갔다 하고 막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outside voting이라고 좀 약간 비꼬는 말을 썼죠. 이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다. 그다음에 further, 이 모든 것이 erode가 영어에 침식시키다, 부식시키다예요. 더욱더 부식시키고 있는 상태죠. 이것이 바로 신뢰를 부식시키고 있습니다. In the commission, 바로 선관위에 이 모든 것이 부식시키는 이런 상태가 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선관위에 좀 문제가 좀 계속 터져 나오고요. 뭐 바꾼다고 하는데 시간이 지나도 계속 안 바뀌고 있고요. 비슷하고 더 많이 나오고요. 이번에 참관인들이 또 많이 더 잡아냈죠. 뭐 지금 이거 기사로 공식적이 확인된 것도 있고, 지금 여기도 지금 몇 개 없는데 뭐 이번에 뭐 여러 가지 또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좀 이번에 많이 좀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좀 정화가 좀 빨리빨리 제대로 좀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이 선관위의 사전선거 투표 관련돼서 부실 관리의 총체적인 문제에 대한 영자신문 기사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